지금 월롱산 입구 도착했고, 여기가 지금 파주 시민공원이라고 해서 내비 찍고 오시면 이렇게 주차장도 잘 돼 있고, 요 앞에 한번 둘러보고 음, 이제 슬슬 올라가 보겠습니다. 파주 시민공원 전경입니다. 요렇게. 제가 지난번에 야간 산행할 때 차에서 내려가지고 그냥 바로 백패킹 배낭 메고 올라가다가 종아리에 쥐가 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살짝 몸 풀고 스타트 하겠습니다. 주차장에서 시민공원을 정면으로 바라보시고 오른쪽으로 쭉 오시면 들머리가 나옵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참고해 주세요. 월롱산 정상 철쭉동산 천이백 미터. 음, 이름 자체가 철쭉동산이라고 되어 있네요. 천이백 미터. 그냥 양호하죠? 간단하게 올라가기. 역시 나오길 잘했네요. 제가 최근에 좀 활동량이 좀 부족해가지고 몸이 좀 찌뿌둥했거든요. 근데 오늘 이렇게 나와가지고 오랜만에 등산하니까 아, 진짜 기분 확 올라오네요. 리프레시 확실히 됩니다. 역시 등산이 답이었어요. 지금이 야외 활동하기, 야외 활동하기 딱 좋은 날씨.
이백 미터. 이 봄은 진짜 금방이잖아요. 그래서 요 순간을 잘 즐겨야 됩니다. 오, 이제 철쭉 등장.
I don't wanna tie you up now. I don't wanna do the thing.
아,
I don't wanna have you, baby. I just wanna have a fling. I wanna go
철쭉 동산이라고 명명할 만합니다.
and you make me crazy.
와,
Yeah. Tell me what you wanna do. Give me everything you got. I just wanna try to get you in the mood. I just wanna hit your spot. I wanna get low. Wanna get low. I wanna go down, stay.
철쭉의 꽃말이 사랑의 기쁨이라고 하네요. 믿음, 소망, 사랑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I wanna go
우리 모두 사랑의 기쁨을 충만히 느끼길 모두 기원합니다.
crazy.
정말 이 봄이라는 계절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아름다운 꽃들을 이렇게 볼 수가 있으니까, 이게 일 년 내내 볼 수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더 소중한 것 같고 더 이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즐길 수 있는 요 시즌에 와서 이렇게 즐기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나오기 전에 몸이 약간 조금 찌뿌둥했거든요. 컨디션이. 여기 높지 않은 산인데 살짝 걸어가지고 올라와서 등산하니까 기분도 좋아지고, 예, 컨디션도, 어, 올라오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근처, 동네 근처에 가까운 산 살짝 올라가는 거 봄 날씨, 예, 추천드립니다. 정말 좋아요. 월롱산 정상인데 솔직히 정상까지 오는데 이 체력적으로 데미지가 전혀 없어요. 그 정도로 그냥 편하게 올 수 있는 산이고, 여기 봄에 철쭉 요 시즌에는 진짜 한 번씩 꼭 와보시길 강추드립니다. <laughs> 너무 좋아요.
월롱산 도착했습니다. 귀엽죠? <laughs> 뒤로는 조망. 우. 와, 여기 뒤에 절벽이 view가 아주 멋있네. 소풍 온 것 같아, 소풍. 음. 소풍 온 거지. 불끈버거. 불끈불끈. 튀김, 펩시. 버거킹의 불끈버거 맥시멈 세트라고 합니다. 이렇게 일단은 비주얼 진짜 맛있다. 와, 와, 맛있다. 이게 집에서 먹거나 매장에서 먹어도 맛있죠. 근데 이 자연에서 나와서 먹는 이 맛을 따라올 수가 없어요. 음. 이렇게 밖에서 먹는 거는 다 맛있는 것 같아. 음.
아까 우리 아, 우리 참 잘한다. 그지? 사진 찍기 끝내준다. 어, 이런 것도 사니까 어쩜 이렇게 귀엽니?
근데 새우가 탱글탱글해 살아있어. 음. Very nice. 음, 감튀. 아, 꽃밭에서 먹으니까 음, 진짜 맛있다. <laughs> 음, 탱글탱글한 이유가 있었어. 새우가 이렇게 통으로 들었어. 그냥 탱글탱글하지 식감이. 이렇게 쉬는 날 저 가까운 산에 이렇게 올라와서 가볍게 등산하고 도시락 싸와서 이렇게 먹고, 딱 요렇게만 해도 정말 리프레시 딱 되고, 아, 오늘 또 뭔가 했다 이런 거 있잖아요. 뿌듯함? 성취감? 음, 요런 게 있어요. 우리나라가 산이 많잖아요. 어디 계시든 주위에 이렇게 앞동산, 뒷동산 다 하나씩은 있지 않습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산책하듯 나가서 이렇게 해보세요. 마지막 한 입. 출발! 오랜만에 본다 이거. 월롱산 올라와서 이제 철쭉 구경 잘 하고, 어, 맛있게 점심도 먹고, 에, 힐링 잘했고, 저는 이제 내려가 보겠습니다. 철쭉동산 very nice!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습니까? 철쭉 사랑의 기쁨 많이 느끼셨나요? 저는 진짜 충분히 많이 느끼고 가네요. 월롱산 올라가시면 철쭉 정말 많이 이쁘게 돼 있으니까 한번 오시는 거 추천드리고, 혹시 뭐 꽃 구경 많이 못했다 이러신 분들 이 영상으로 조금이나마 대리만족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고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